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300 익스클리시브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식으로 96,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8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썬루프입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드스프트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6,953km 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폴리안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베드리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